전 세계가 요즘 빚으로 버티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국가도 기업도 우리 같은 개인도 점점 더 많은 돈을 빌리며 하루를 이어갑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. 이렇게 빚이 쌓이면 위기가 올 것 같은데 세계 경제는 오히려 빚을 기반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유는 단순합니다. 성장보다 속도가 빠른 건 불안, 그리고 불확실성이기 때문입니다. 미래가 불안할수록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고 기업은 투자를 멈춥니다. 이 막힌 흐름을 억지로라도 움직이게 하는 마지막 장치가 바로 부채입니다. 하지만 계속 버틸 수 있을까요? 언젠가 감당 못할 순간이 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전 세계가 왜 빚으로 버티는지, 그리고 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쉽게 풀어드릴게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깊은 경제 이야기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